당신의 증언은 결정적으로 모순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래요. 도리어 치명적으로 모순되어 있습니다.
저기 뭘 하고 계신 건가요, 나루호도님?
아, 스사토 씨, 보시는 바와 같이 잠시 마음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마음을요?
내년 발매 예정인 대역전 재판에서 기적적인 만남이 있습니다만 그 인물과 오늘 이 대법정에서 조금 더 빨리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일본 남아로서 실력자라는 인상을 보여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 의욕 말씀이시군요, 나루호도님.
하지만 어쩐지 조금 무섭네요.
대법정에서 등장한 치사한 이탈리아 요리사.
밤의 대법정은.
어째서 그의 직장과 전혀 상관없는 대법정에서 서 있는 이 소식이 끈 별게 없어.
아까 둘러봤던 런던탑 공포전도 엄청 무서웠으니까요.
지금 내 눈앞에 서 있는 인물들이 누구인지도 밝혀지지 않았다.
스사토 씨, 런던의 모든 행사를 조사하셨지요?
스코틀랜드 야드의 간부라고 소문이시지만 저들이 야드의 간첩과는 관계없다.
내일 둘러볼 공포전도 제대로 일정표에 딱 넣어뒀답니다.
그렇다면 이탈리아 요리사라고 생각해보면 어떤가?
굳이 공포가 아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얼핏 동양인으로 보이지만 동양인이 이탈리아 요리사일 가능성 또한 부정하지 않을 수도 없고, 애당초 그건 사건과 전혀 상관없을 가능성이 크다.
그런데요, 아까부터 무슨 소리 안 들리세요?
그리고 이 대법정에는 유령이 나온다는 소문이 돌고 있지.
그러고 보니 이 대법정 유령이 나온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 눈앞에 서 있는 저들은 유령이라 생각해도 문제가 없어. 그렇다면 나도 저들이 하는 대화에 좀 더 주도면밀하고 깊게 파고들 필요가 있다는 걸.
그러지 마세요! 런던탑 공포전 직후라 약간 민감한 상태니까요. 왜 놈이냐?
그래, 아무래도 전부 보인 것 같군. 나의 명추리가 속삭이는 진실. 자네의 정체는 바로 살해당한 이탈리아인 요리사다.
에?
자신이 죽었다는 사실도 깨닫지 못하고 대법정을 떠돌고 있다니.
에? 에?
죽었으면 죽은 이답게 거기 쓰러져 있도록 하게나. 죽은 자야!
아! 설마 당신은 그 유명한 세계적인 명탐정 셜록 홈즈님?
저에 대해서 아십니까?
물론이죠. 언제나 활약 잘 보고 있습니다. 셜록 홈즈의 모험 배편으로 구해서요.
기본이라네. 아주 기본적인 추리라고 왓슨군.
아! 책에 나왔던 그대로입니다.
불가능한 것을 제거하면 마지막에 남는 것은 진실뿐이지.
아! 그것도 책에 적혀 있었습니다.
근데 아까 그 터무니없는 트집은 뭐였던 거지?
명추리와 트집은 종이 한 장의 운에 따라서 달라지지.
그건 책에 적혀있지 않았습니다.
저기 무슨 말씀이십니까? 살해당한 이탈리아인 요리사라니.
아주 좋은 질문이다, 요리사군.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지. 셜록 홈즈의 추리를! 난 말이지, 조금 전에 전보로 사건 신고를 받고 여기에 온 거야. 대법정에서 이탈리아인 요리사 살해당하다.
대법정...
이탈리아인.
그래, 나의 완벽한 읽기에 오류가 있을 리가 없어. 이국의 도검, 날붙이라 하면 분명 요리사임이 틀림없지. 반짝이는 5개의 별은 생전의 실력을 말해주고 있다네. 언뜻 보면 상당히 동양인답지만 전지구적으로 보면 이상하지 않아. 그리고 등에 꽂혀있는 나이프, 이미 죽어있다는 증거지. 그러므로 자넨 어딜 보더라도 이탈리아인의 죽었으며 요리사다! 뭐니뭐니 해도 이 대법정에는 유령이 나온다는 소문이 있거든.
방금의 명추리 아무리 봐도 아까 전보를 뒷받침한 것뿐 아닙니까?
그야 등에 깊숙이 꽂혀있는 그 나이프를 보면 명백하잖아?
아, 이거 장난감인데요?
에?
런던탑 공포전 매점에서 기쁜 마음으로 사왔답니다.
설마 설마 하는데 인제 와서 안 죽었습니다 같은 소리를 해서라도 넘어가려는 건 아니겠지?
안 죽었습니다!
하지만 죽은 이탈리아인 요리사가 아니라면 자네는 대체 누구란 말인가?
저는 변호사인 나루호도 류노스케입니다. 일본 제국에서 사법을 배우기 위해 이 영국 제국으로 유학하러 왔습니다.
저는 미코토바 스사토라고 합니다. 나루호도님을 보좌하는 법무조사입니다.
그것은 세상에 숨어들어가기 위한 가짜 모습. 그 정체는 이탈리아인 요리사! 라는 가능성은 전혀 없으려나?
없습니다!
홈즈님, 괜찮으시다면 그 전보 보여주시겠습니까?
이건... 이 전보 명백히 모순되어 있습니다!
에?
잘 보십시오. 대법정이 아니라 대포정입니다.
대포정?
아, 그러고 보니 재판소 근처에 대포장이라는 이탈리아 요리점이 있다고 합니다. 육군에 전해지는 공포의 대포로 구운 피자가 명물이라고 하던가?
뭐라고?
그래요. 당신은 전보의 사건 현장을 완전히 잘못 읽은 겁니다.
영국 제국의 전부라면서 일본어 말장난을 넣으면 어쩌자는 거야?
그럼 이쯤에서 마무리. 다음엔 게임에서 만나죠.
다음번에도 대단히 훌륭한 명추리를 보여드리도록 하죠.
저도 대법정에 서서 개사건을 훌륭하게 요리하겠습니다.
그럼 요리사군, 맛있는 카르파초를 주시게나.
그러니까 전 이탈리아인도 요리사도 아니라니까요.